안녕하세요. 내가 살고 싶은 집입니다. 오늘은 기존 물건에서 가격이 추가로 인하된 물건이 있어 가져와 왔습니다. 용인시 처인구 유방동에 위치한 주택이고요. 용인 도심권에 위치해 있어 편의시설이 가까이 있으면서 조용한 전원 생활을 하실 수 있습니다. 도시가스와 상수도 인입되어 있고요. 주변 혐오시설도 없어 쾌적한 곳입니다. 그럼 기존 매물 영상 보러 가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내가 살고 싶은 집입니다. 오늘은 유방동에 전원주택 매물이 있어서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저 앞에 있는 매물인데요. 목조 주택으로 되어 있고요. 장점은 집주인분께서 일본의 세라믹 사이딩으로 유명한 자재를 수입해서 전량 시공을 하셨다고 합니다. 집도 바닥을 얹는 형태가 아니라 바닥에 기초공사를 다 파가지고 아주 튼튼하게 시공하셨다고 합니다. 그럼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상 주차고요. 이 앞에는 수도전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차량이 두 대 정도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와 보면 정원이 있고요. 영상 속 계절이 가을에서 겨울 사이라 여름처럼 화사하진 않지만 한번 쭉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소나무 크게 하나 있고요. 안쪽에는 이런 식으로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토끼도 있네요. 여기에 이렇게 정원수를 식재해 놨는데요. 겨울이라 잎은 없습니다. 여기 앞에는 이렇게 가족들끼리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이동용 천막을 이렇게 고정시켜 가지고 사용하고 계십니다. 이 천막을 필요로 하신다면 주신다고 하십니다. 데크를 따라서 한번 가보면요. 이쪽은 이제 다용도실로 사용할 수 있도록 천장에 천막을 시공하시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 뒤쪽도 공간이 다용도실로 있는데요. 여기도 나중에 썰룸으로 확장해서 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옆문으로 거실에서 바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은 방화문이고요. 코렐 시스템 도어입니다. 들어오면 바로 전실이 있습니다. 전실 오른쪽 옆에 두 칸짜리 키 큰 장이 있습니다. 삼 중 슬라이드 도어가 있고요. 왼쪽으로는 거실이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이렇게 외부로 나갈 수 있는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바깥 날씨가 아주 쌀쌀한데요. 이 안에는 아주 따뜻합니다. 옆으로는 아트 월이 있는데 이 아트 월은 페르시안 아트 월입니다. 친구분께서 선물해 주셨다고 합니다. 그러면 일 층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층고가 꽤 높아서 공간감이 좋습니다. 여기는 시스템장이고요. 안쪽으로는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입니다. 다시 거실로 나와서 이번엔 왼쪽으로 가보면요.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이 아담해서 공간을 이쪽으로 수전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에 오븐레인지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계단 밑에 있는 창고고요. 아주 깊이가 있어서 자잘한 것들을 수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나무가 오크나무 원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아주 튼튼하고 작업을 한번 해놓으면 변형이 잘 일어나지 않아서 아주 좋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이 전기톱으로 잘 안 잘려가지고 나온 자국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이 집의 자재 하나하나를 되게 신경을 많이 쓰셨습니다. 이 층 올라오면 거실이 있고요. 여기에 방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는 자녀들 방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자녀들이 공부하다가 바람 좀 쐬고 싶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바람을 쐴 수 있습니다. 여기는 보일러실이네요. 이렇게 곳곳에 수납장을 만들어놔서 집안의 짐들을 보관하기에 좋습니다. 이 층에서 바라보는 전경입니다. 테라스가 있어서 좋습니다. 각 방마다 테라스가 있다 보니까 자녀들이 공부하다가 좀 지치면 이렇게 바람도 쐬고 좋을 것 같습니다. 옆에 또 다른 자녀방이 있습니다.
이쪽 방도 이런 식으로 밖을 볼 수 있는 발코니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전방을 볼 수 있는 곳이 되어 있습니다. 방마다 발코니가 있는 경우는 드문데요. 여기는 직접 지으신 거라 자녀들의 정서적인 부분도 고려해서 이렇게 발코니를 만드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 층 화장실입니다. 욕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삼 층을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층 다락인데요. 여기 가운데 고는 되게 높습니다. 올라오면서도 약간 사선으로 되어 있는데 머리를 부딪히거나 그러지 않게끔 섬세하게 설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삼 층에도 이렇게 화장실을 해놓으셨습니다. 각 층마다 화장실이 있기 때문에 볼일 보러 가실 때 밑으로 내려가지 않아도 됩니다. 여기는 응접실처럼 꾸미셨어요. 삼 층은 전기 판넬을 깔아 놓으셨다고 하고요. 이건 화목난로인데 연기가 안 난다고 합니다. 이것도 원하시면 주고 가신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삼 층 발코니를 보겠습니다. 아까 이 층의 발코니를 보면 약간 아담한 사이즈라 그러면 삼 층의 발코니는 아주 큽니다. 이렇게 정면에서도 볼 수가 있고요. 아주 풍경이 좋죠. 뒤쪽으로 가보면 이쪽이 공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잘 꾸며놓은 공원을 아무 비용 없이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유방동은 요즘에 개발 호재로 많은 투자도 그렇고 각광받고 있는 지역입니다. 또 주변 땅값이나 이런 것에 비교해 봤을 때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상 보시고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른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보신 매물 정리해드립니다. 용인시 처인구 유방동의 도심권의 육억대 전원주택으로 목조와 세라믹 사이딩의 찰떡 궁합인 집입니다. 대지면적은 삼백이십구 제곱미터 구 구십구 평이고 건축면적은 팔십사 점 팔팔 제곱미터 구 스물다섯 평에 다락 열세 평 별도로 있습니다. 도시가스와 상수도 인입됩니다. 자세한 문의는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
있습니다. 도시가스와 상수도 인입됩니다. 자세한 문의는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